진짜. 와, 이게 헤드가 안 맞아?
아주 난리 났네 아주.
쌓인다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심각했다 방금 거. 근데 와, 그게 복수했네. 아니 근데 진짜 왜 그게 헤드가 안 따였지?
아, 그렇죠. 저 복수를.
어이가 없네. 방금 거 에임이 좀 심각했다.
와, 씨. 들켰다. 15? 온다.
왼쪽에서 소리 들리는데.
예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아, 젠장.
오, 오졌어 방금. 아, 진짜 하더니 쿨하게 죽이고. 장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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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전.
아, 근데, 어? 잠깐만요.
어, 또 왼쪽.
Op 4 remaining.
Nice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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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 근데 한 대 맞았네.
아, 세게 맞았는데?
제발.
진짜 세게 맞았는데. 야, 잠깐만. 에이스가 눈앞이야. 어디 있을까?
예, 근데 아, 권총 한 두 대나 박혀가지고 지금 많이 아픈데.
아, 잠깐만. 2층에 있는 거야? 혹시?
그런 것 같은데요? 그냥 들어가서 그냥 자리 잡죠.
어? 2층에 이제 자리를 잡을 수가 있을까요? 저기 해치 보고 있으면 2층이다. 아, 여기다.
2층 맞네, 2층 맞네.
예.
2층에 소리 들렸다. 네, 거기.
下去了，下去了。我在。
오케이, 한 대 바꿔갖고.
자, 어떡하죠? 잡을까요? 아니면
달려.
들어가죠.
들어가서 자리 잡아요.
Secure the room. Protect the bio container.
와!
Nice!
와, 에이스!
Op 4 neutralized.
Wow. 와, 에이스 다 잡았어. Wow.